예, 안녕하십니까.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. <laughs> 논에 이렇게 물을 좀 대러 왔는데, 제가 요쪽엔 조금 물 들어오는 데고 약간 썰애질이 좀 덜 돼 가지고 약간 모가 잠겼었는데, 이제 심은 지 한 열흘 정도 좀 됐는 것 같은데, 이제 키가 좀 컸어요. 크고 뭐 군데군데 아직도 또 이런 풀이 좀 보이죠. 그래도 우렁이들이 이렇게 조금 사이즈도 우렁이들도 좀 컸어요. 지금 잘 이렇게 먹이를 활동을 하고 있죠. 예, 풀에도 붙어가지고 먹고 있죠. 예. 우렁이를 넣어놨는데 지금 막 움직이는 것들도 보이십니까? 올챙이들이에요. 올챙이들. 올챙이들도 약을 안 치고 막 해놔놨더니 엄청 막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죠? 예. 어이구, 많죠? 수가 엄청납니다. 예. 하하. 올챙이 새끼들이 막 고기떼처럼 있습니다. 예. 올챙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저녁에 되면 막 개구리 소리가 요란합니다. 제가 원래 나름 농사를 처음인데, 이런 거진 뭐 사실은 천수답에 좀 가까워요. 여기 보시면은 층층이로 막 이렇게 올라가면서 저기, 농사를 짓는데, 도랑에서 물을 내려오는 거를 조금씩 가두어서 이렇게 물을 저거 하는데, 지금은 수리 시설이 되어 있어서 저 위에 수로가 있기는 있는데, 그래도 도랑에서 내려오는 물로 이렇게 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집에는 좀 일찍 심을 때 조금 더 커요. 논이 이렇습니다. 경지 정리가 안 돼 가지고 다랑이 논 같아요. 다랑이 논. 원래 요거랑 요거랑 저쪽 다른데 하고 내가 한 15마지기 정도 이렇게 붙이는데, 이 노타리 시기가 좀 안 좋았는지 이 논에는 풀이 막 이렇게 많아요. 여러분 눈에 좀 잘 안 보이시는 거, 여기, 뭐 여기, 여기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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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어른들이 보면은 아마 이거 욕하지 싶습니다. 풀밭입니다, 완전.
저기도 풀이 막 한가득 떴겠죠. 근데 예, 뭐 물론 들어가서 뽑을 수도 있고 제초제를 이렇게 중기 제초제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수확량이 적더라도 친환경으로 이렇게 하려고 여러분하고 저하고 뭐 좀 실험하듯이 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풀이 막 상당히 많습니다. 보입니까? 제가 지금 카메라가 역광이라서 잘 렌즈로 안 보이네요. 근데 풀이 상당히 많습니다. 굳이 뭐 뽑지는 않습니다. 여기 위에는 노타리가 좀 돼가지고 그래도 조금 풀이 적은 상태입니다. 물이 어제 됐는데 덜 바뀌어 가지고 지금 좀 비가 앞으로도 한 열흘 정도 큰 비가 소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올챙이들이 막 소복하게 있습니다. 워이. 예. 그래가지고 물을 조금 담아 놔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넉넉하게. 하여튼 지금 시골은 막 푸르릅니다. 밤꽃 냄새도 좀 진동을 하고. 시골에 내려와서 좋은 점은 사실 뭐 농사를 지으려고 왔는 건 아닙니다만 공기 좋고 조금 지금 덥지만 이렇게 내 하고 싶을 때 일을 할 수 있는 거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예. 제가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을 <laughs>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. 네, 하여간 오늘 아침에도 또 산삼이랑 같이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보고 왔는데 날씨가 더워서 오늘 좀 기동성 있게 사발이를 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고 늘 무도인 귀촌일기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